덕산하이메탈 진단해 보겠습니다. 덕산하이메탈의 최근 3개월 주가 추이가 나와 있죠. 덕산하이메탈도 8월 그리고 9월 중순까지 계속 주가가 횡보했었죠. 그러다가 9월 중순 이후에 거래량이 이렇게 수반되면서, 그렇죠? 주가가 한 단계 더 레벨업했습니다. 그 이후에 좀 횡보하다가 다시 한 번 더 10월 들어서 거래량이 밤 터졌고요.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레벨업 시도를 했고 그 이후로 계속 횡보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덕산하이메탈도 네, 일단 목표주가 컨센서스는 없죠. 아무래도 좀 이제 미래 성장성이 상 높은 종목들, 뭐 그런 종목들은 실적이 어느 만큼 나올지 어느 좀 가늠하기 어려울 경우에 애널리스트가 목표 주가 제시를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목표 주가를 제시하더라도 리포트가 띄엄띄엄 나오면은 이게 컨센서스로 안 잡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한 참조하시면 되겠고. 자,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덕산하이메탈 IR 리포트가 3월 달에 좀 나왔었고, 그렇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기업 리포트 기판과 이제 HDD 사이클 반등에 숨겨진 수혜주다 라는 제목으로 리포트 나왔었는데요. 요 리포트 한번 핵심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두 줄 요약 부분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AI FCBGA와 HDD 수요로 MSB 고성장이 기대된다. 본업 저평가 해소 구간에 접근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FCBGA라고 돼 있죠. 그래서 AI FCBGA가 뭐냐면은 AI, 그러니까 인공지능 AI의 반도체 패키징에 쓰이는 FCBGA용 이제 solder ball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덕산하이메탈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에 쓰이는 solder ball과 플럭스를 이제 생산하는 소재 기업인데요. 그래서 FCBGA에 쓰이는 이 solder ball하고 그리고 HDD에 쓰이는 solder ball의 수요가 이제 동시에 늘고 있어서 MSB는 이제 핵심 제품군입니다. 그래서 이 핵심 제품군의 성장세가 본격화되고 있다. 뭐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시장에서 평가받지 못했던 이 본업 가치, 그래서 이제 패키징 소재 안정적인 수요 기반, 그렇죠? 이런 본업 가치가 이제 재평가되는 구간에 들어섰다. 뭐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solder ball 증설로 메모리 업황 반등 수혜, 마진 개선과 실적 탄력성 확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solder ball의 생산 능력을 이제 확대한 덕분에 메모리 반도체 업황 회복 시에 더 많은 공급이 가능하고 매출과 이익이 빠르게 늘 수 있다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정비가 뭐 일정한데 생산이 늘어나면은 수익성이 개선되게 되고요. 실적 변동성이 커지는 레버리지 효과가 이제 확대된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아랫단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뭐 2분기 실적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2분기 실적 및 업황 동향. 그래서 금속 재료 매출이 307억 원, 전년 대비 30.5% 증가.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48.7% 증가했다. 특히 FCBGA 수요 확대로 MSB 출하 증가, AI 서버용 대용량 HD용 MSB 공급 확대. 요거는 우리 앞에서 두 줄 요약 때 봤던 거죠. 자, 그리고 2026년 전망과 성장 동력이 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은 전년비 33% 증가할 걸로 보고 있고, 자, 그리고 AI용 인공지능에 쓰이는 FCBGA vendor 다변화 수혜와 HDD cold 데이터 수요 급증이 핵심 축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MSB 내에서 HDD의 비중은 낮으나 이익 기여도는 높다라고 하고 있는데, 콜드 데이터가 조금 이제 생소하죠. 콜드 데이터라는 게 뭐냐면은 뭐 쉽게 말하면은 오랫동안 거의 뭐 사용되지 않는 데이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자주 접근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저장 정보를 우리가 콜드 데이터라고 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풀어서 말씀드리면은 이 기업이나 클라우드 서비스에는 상당히 이제 막대한 양의 데이터를 저장하게 됩니다. 자, 이 중에 자주 쓰이는 데이터가 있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뭐 실시간 거래 정보나 뭐 AI 학습 데이터 같은 이런 실시간 뭐 이런 데이터, 자주 쓰이는 데이터 있죠. 이런 데이터는 우리가 핫 데이터라고 합니다. 핫 데이터라고 하고, 가끔 쓰이는 데이터가 있죠. 가끔 쓰이는 데이터는 웜 데이터. 자, 그리고 거의 뭐 접근하지 않고 장기 보관만 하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과거 뭐 결제 기록이나 오래된 영상이나 이런 연구 데이터 같은 거 있죠. 이런 거는 이제 콜드 데이터로 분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콜드 데이터에 쓰이는 이런 저장 장치는 이게 뭐 속도가 빠를 필요는 없죠. 그래서 저장 효율과 비용을 좀 줄이는 비용 절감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HDD, 그 하드디스크하고 이제 뭐 테이프 저장 장치, 그리고 클라우드의 아카이브 스토리지 같은 게 이런 용도로 쓰이고요. 최근에는 뭐 AI 클라우드 기업들이 이제 폭증하는 이 비정형 데이터를 이제 장기 보관하기 위해서 콜드 데이터 저장 수요가 좀 늘고 있기 때문에 뭐 HDD 뭐 관련 기업이나 이런 소재주, 덕산하이메탈 같은 기업 있죠. 지금 보면 덕산하이메탈 외에도 뭐 동운아나텍, 서진시스템 같은 업체들이 있습니다. 이런 업체들의 구조적인 수혜 요인으로 또 언급되기도 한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메모리 수요 대응을 위한 그 soldable 설비 증설, 그 효율 개선으로 capa가 한 50%는 확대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투자 포인트 보면은 AI 추론 확산으로 HDD, 하드디스크, 콜드 데이터, 앞에서 말씀드린 콜드 데이터 저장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MSB의 고수익 성장이 기대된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네, FCBGA의 수급 불균형에 따른 벤더 다변화, 그리고 국내와 대만 중심의 공급망에는 상당히 우호적이고 soldable 증설합니다. 네, 증설하면서 메모리 업황 반등의 수요를 흡수하고 믹스 개선에 따른 마진 상향 여지가 있다. 이렇게 네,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리포트 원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덕산하이메탈 저평가된 본업, 그러니까 soldable하고 micro soldable의 성장성에 주목하고, 자, 내년 2020년 별도 영업이익은 올해 대비 34% 증가한 225억 원이 전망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총은 본업 기업 가치도 반영하지 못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이런 이야기 쭉 나오고 있고, 그리고 덕산하이메탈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이런 자료들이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가이드 앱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덕산하이메탈 살펴봤습니다.